1번 보시면 much가 나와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죠. 여기서 much가 명사를 수식해주는 그런 느낌은 아니지. 왜? much 다음에 어떤 불가산 명사가 없잖아. with the box 이런 애가 나왔고. 자, 그러면은 much는 뭐로 쓸 수 있어? 부사로 쓸 수가 있거든. 한번 봅시다. You might have found your child playing. 당신은 아마도 발견했을 수도 있어. Your child, 당신의 아이가 노는 거. Find하고 leave하고 keep. 기억하라고 했었지, 선생님이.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뭐 나올 수 있다? Ing, pp가 당연히 가능하다. 일반 오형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일반적인 목적격 보어 나올 수 있고. 그래서 playing 나왔고. 자, 그리고 much. 괄호를 쳐줘야 돼. much. 자, 당신의 아이가, 당신은 발견할 수 있어. 당신의 아이가 노는 것을 많이 뭘 갖고? 박스 가지고. 자, 근데 than을 괄호 치면서 생각해야 돼. Than the toy. 장난감보다. 근데 그 toy는 뭐냐면 came in it. 그 박스에서 나온 장난감보다 than. 언제 나오죠? than이 없으면 than the toy 여기 있는 부분. 요게 만약에 진짜 없다. 아예 없다. 이게 없다. 그러면 much 괜찮아. 그러니까 당신은 발견할 수도 있어. 뭘? 당신의 아이가 많이 그 어떤 당신의 아이가 노는 거 많이 가지고 노는 거지. 뭐를? 박스를 가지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than이기 때문에 이 much를 뭐로 바꿔줘야 돼? 뭐로 바꿔야 돼? 비교급 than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the라고 하는 표현을 써주어서 비교하는 문장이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캐치를 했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much가 아니라 more가 돼서 정답 몇 번으로? 1번이 된다. 어법 문제 솔직히 1번이 정답 나오는 경우는 많지는 않아. 근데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점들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1번이 정답이 뭐가 된다? more라고 하는 표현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69번 1번 정리하시고 계속해서 갑시다. 그 다음에 2번을 한번 봅시다. 2번에 보니까 buying, ing로 볼 수 있고 동사 ing를 봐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 뒤에 is가 있다, 그지? Buying a set of table blocks, cube blocks or cardboard block is 사는 것. 세트지, 세트. 한 세트에 table block, 그리고 cube block, 뭐 이제 정사각형 모양의 블럭, 그리고 이제 마분지로 만들어진 블럭 한 세트를 사는 것. 동명사가 주어잖아, 그지? 동명사 주어일 때는 단수 취급하는 것이고 그래서 buying이 여기서 동명사로서 주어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전혀 문제가 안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very good investment 여기 이제 보어로 볼 수가 있겠고 in your child's play, 당신 아이의 놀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투자다. 문제 없다. 확인 가능하죠? 3번 Block help children learn many subject. 자, 블럭은 돕습니다. help에서 딱 나와야 되겠죠? 아이가 뭐 하는 것을 학습하는 거. Many subject, 많은 과목들, 많은 주제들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학습하는 것을 돕는다. 여기 뭐가 나와도 되고 to가 나와도 상관없고 help, 준사역 동사 어떻게 된다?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to부정사, pp 나올 수 있으면서 to 생략해서 동사의 원형으로 쓸 수 있다라고 하는 점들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겠지. 그 부분이 바로 적용이 되어서 문제 없구나 확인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 정리하시고 children learn, 아이들은 배웁니다. A lot. A lot이 여기서 뭐로 쓰였다? 많이. 아이들은 배웁니다. 많이. About the shape, 모양에 대해서 and size, 크기에 대해서.
A lot이 뭐로? 부사로 쓸 수 있어. 물론 a lot of가 나오면 뒤에 이제 명사가 나와서 많은 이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지만 a lot 자체는 뭐로? 부사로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점도 같이 기억을 해줘야 되겠죠? 이해됐죠? 계속해서 가봅시다. ing야? 동사인가 라고 생각하는 순간 앞에 뭐가 있어? and가 있네 라고 하는 부분들을 보시면서 어떤 구조? 병렬 구조 묻는 문제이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지. 그래서 문장 앞에서 그래도 해석해 보면서 봐야 되겠고, Young children, 어린 아이들은 발달시킵니다. 수학 능력을 by counting, 셈으로써, matching, 뭔가 일치시킴으로써, sorting, 분류함으로써, grouping, 그룹 지음으로써, and 그리고 adding, 더함으로써, block, while they play, 그들이 노는 동안에. 그러니까 여기서 얘는 뭐야? counting, matching, sorting, grouping, adding 병렬 구조로 볼 수 있겠지. A and B and C and D 컴마들이 다 and로 이제 쓰인 건데 계속 나열이다 보니까 마지막에만 and를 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 그래서 방금 우리가 봤던 69번 정답은 몇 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 1번 확인 가능했던 그런 문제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